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나같이 약한 사람이 당당하게 살려면입니다. 이같이 말씀의 뜻을 잘 이해하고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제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같이 약한 사람이 당당하게 살려면.
내가 약할까요? 강할까요?
약해요.
강할 때도 있고 약할 때도 있어요.
사람은 엄청 엄청 약한 존재입니다.
네, 왜요? 동물보다 세고.
저 사자를 1대1로 싸워서 이길 사람.
저요, 칼 들고 탁 하고 쏘면 돼요.
아무래도 여러분은 뭘 줘도 사자한테 이길 수가 없어. 홍수 앞에 내가 그거 다 이겨낼 수 있어! 이럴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우리는 다 약한 존재야. 너무 약한 존재야.
있어요. 악어가 거기 물속에 악어가 있으면 사자가 건너올 때 악어한테 잡아먹히면 돼요.
우리는 너무나 수시 배가 아플 때도 있고, 기침할 때 있고, 감기 들 때가 있고, 그리고 이가 아플 때도 있고, 아플 때가 너무나 많아.
배가 아플 때 없어요.
너무나 많아. 그러니까 그 아플 때마다 늘 생각하는 게 뭐야? 아, 그렇지.
빨리 낫고 싶다.
나는 역시 나 약한 존재구나. 아, 의사 선생님이 없었으면, 약이 없었으면, 엄마 아빠가 없었으면 나 어떻게 하지? 선생님도 어릴 때 항상 그런 생각을 했어. 정말 약하구나 나. 그런데 이런 약한 내가 어떻게 이 세상에서 당당하고 씩씩하고 정말 용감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
멀리.
그것을 오늘 배우는 거야. 그걸 배우는 거야. 창세기의 그 부분을 정말 아주 약한 한 여인이 나와. 창세기에. 어떤 여인이냐면 이 여인은 종이야, 종. 종. 어떤 종이냐면 아브람 들어봤죠? 아브람.
네.
아브람의 부인이 누구야?
사라.
사라. 아브람과 사라는 우리는 너무 많이 다 잘 알아. 근데 이 사라를 옆에서 도와준 종이 한 명 있어. 이름이 하로 시작해. 두 자인데.
할아버지.
하. 두 자, 두 자.
할배.
하요?
하.
하발.
하갈이라고 들어봤어?
하요.
근데 이 하갈이라는 여인은 어떤 사람이냐면 이집트에 사는데, 이집트인데 너무나 가난하니까 어떻게 돼서
왕 아니었어요?
종으로 사라 밑에서 사라를 도와주는 종으로. 그 당시 종은 어땠냐면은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야. 내 밑에서 일하는 사람 아니야. 그 당시 종은 어떻게? 심지어 주인이 종을 죽일 수도 있었어. 그러니까 자기 소유야. 내 소유. 내 소유. 이게 내 소유야. 이게 내 소유야. 그럼 나 이게 싫증나면 버릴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내가 짜증나가지고 에이 하고 부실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그게 소유야. 소유의 개념이야. 하갈은 그렇게 사라의 소유로 살아가는 한 정말 힘없는 여인이었어. 그런데 사라가 아기를 못 낳으니까 그 당시에는 이런, 지금은 안 되지만 그 당시에는 어떤 풍습이냐면 주인이 아기를 못 낳으면 주인의 여종을 통해서 아기를 낳을 수 있었어. 그래서 하갈을 통해서 애가 임신을 했어. 그러니까 갑자기 종이 임신을 했으니까 이 하갈이라는 여종이 어떻게 됐냐면 하갈이라는 여종이 자기 주인을 어떻게 됐어?
아, 나 걔 이름 아는데 아버.
무시하기 시작했어. 왜? 내가 주인 아브라함의 애를 베고 있어. 너는 와이프지만은 주인의 부인이지만 애도 못 낳잖아. 넌 늙었잖아. 무시하는 거야. 그래서 사라라는 그 주인이 남편한테 이 이야기를 하고 나니까 아브라함이 그러면 당신의 종이지 않느냐, 당신 마음대로 하세요 해서 뭐야? 막 학대하는 게 있어. 학대. 학대. 때리기도 했겠지. 그치? 학대라는 말이 있으니까. 때리기도 해도 막 뭐라고 하고 일도 막 부려먹고 너무너무. 이게 뭐야?
어때요? 잠시 중단. 티.
왜 이게 나왔냐?
타임 멈춰 30.
하나님이 선생님 방해하려고.
뭐야? 선생님이 물어 너무 선생님 편집 안 하는
사탄이겠지.
자, 다시.
거 아니야? 점프하는
그래서 이 사라가 사라의 학대에 못 견뎌서 얼마나 심하게 막 자기를 학대하는지 못 견뎌서 어떻게 했냐면 도망을 갔어. 도망을 갔어. 근데 여기서 우리가 집을 나갔으면은 우리는 갈 데가 많잖아, 그치? 찜질방도 가고 그래도 돼. 친척 집에 가고 친구 집에 가고 다. 근데 종에게 친구는 없었어. 거기서 자기가 집을 나가면 광야에서 뭐해? 그때는 사자 이런 게 엄청 많았어. 들짐승들이. 그러니까 집을 나가는 건 위험해, 안 위험해?
위험해.
엄청 위험한 거야. 그리고 도둑들이 엄청 많았어. 그러니까 내가 집 밖에 나가서 갈 데가 없이 돌아다닌다는 건 무슨 말이야? 죽을 수도 있는 거야. 죽을 수도. 근데 학대가 너무 힘드니까 어떻게? 나갈 수밖에 없어. 이 여인이야. 야, 보자. 이 하갈이라는 여자는 누구였다고? 종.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여인, 이집트 여인이야. 이집트 여인. 그리고 임신한 몸으로 지금 어떤 상태라고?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광야에 방황하고 있어. 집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야, 이제 어떻게 해?
죽어요.
이렇게 연약한 여인이 죽을 위기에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봐봐. 창세기가 그 얘기야. 그러자 이제 다 같이 읽어보자. 시작. 그러자 사래가 하갈을 학대했습니다. 하갈은 사라 앞에서 도망쳤습니다. 도망쳤다고 그랬지? 도망쳐 광야에서 이제 어디 갈 데 모르고 이제 어떻게 살지 막막한 거야. 그때 7절에 어떤 말이냐? 7절 잘 봐야 돼. 7절 시작. 여호와의 천사가 광야의 샘곁 곧 술길에 있는 샘에서 그녀를 만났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말했습니다. 갈 길 몰라? 그 샘 옆에서 있었는데 내가 이제 어떻게 살지? 난 뭐 해야지? 나 언제 나 죽을 줄 모르는데 어떻게 하지? 막 이러고 있을 때 근심 걱정에 막 힘들어하고 있을 때 누가 나타났다고?
여호와의 천사.
여호와의 천사가. 하나님을 대신해서 여호와의 천사가 나타난 거야. 그리고 천사가 뭐라 해서 그녀를 만났은 거야. 그리고 그녀에게 말을 했어요. 야, 갈 데 없는데 나는 하나님의 백성도 아니야, 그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이 여인을 보고 계신 거야. 그래 안 그래?
네.
그리고 너무 불쌍하니까 어떻게? 그를 만나신 거야. 그래 안 그래? 야, 이제 9절을 보자. 13절 마지막 절에 다 같이 시작. 하갈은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여호와의, 다 같이 다시 다 같이 크게 시작. 하갈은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여호와의 이름을 주는 나를 보시는 하나님이라 불렀습니다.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보시는 하나님을 뵐 수 있었단 말인가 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하갈은 자기는 정말 하나님 믿지도 않는 사람인데 자기를 어떻게 지켜보고 나를 찾아와서 나를 위로해 주신 그 하나님을 만났어. 자기에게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났어. 너무 놀란 거야. 그래서 뭐라 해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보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는지 너무나 의문스러운데 하나님이 하갈을 만나준 거야. 이후로 하갈은 어떻게 됐을까?
하갈은 여호와의 천사가 말해서 너 들어가서 다시 집으로 가라. 그리고 사라, 너희 주인인 사라의 말에 복종하라. 네가 아들을 낳을 거야. 걔는 이스마엘이라고 하고 아주 큰 민족을 내가 이룰 거야. 약속을 하고 돌아가라 그랬어. 그래서 이 천사를 만나고 나서 하갈의 인생은 어떻게 돼서?
완전히
완전히 바뀐 거야. 예전에 교만해가지고 자기 주인도 무시했던 여인이 가서 종의 말을 순종하면서 잘 듣고 아기까지 낳았는데 그 아기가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된 거야.
이스마엘.
얼마나 좋아. 야, 우리가 여기서 배운 게 뭐야? 하갈이라는 여자, 이집트 여인, 여자, 쫓겨나서 학대당해서 갈 데 없는 여인, 그지?
네.
근데 이렇게 약한 여인을 누가 만나줬다고?
여호와의 천사 하나님.
결국은 하나님이 만나주신 거야. 하나님 만나고 나니까 어떻게 변했어?
당당하게
완전히 변한 거야. 그지? 그러면 너네 나도 약한데 어떻게 살지? 이 세상에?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약하고 또 부족하지만 아주 당당하게 살 수 있는 하나 뭐야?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 되는 거야.
알겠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면 되는 거야. 자, 여러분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하갈보다 하나님 만나기가 더 쉬울까, 어려울까?
쉬워요.
왜 쉬울까? 이거 아는 사람?
몰라요.
왜 쉬울? 지난 시간에 배운 것 중에 있는데
아, 잠깐만, 지난 시간이요?
쉬운 이유가 있어. 성경에 있어.
몰라요.
지난 시간
그래, 뭔 것 같아, 뭔 거.
그러니까
선생님 지난 시간 안 했어요.
한번 해, 한번 해봐.
하갈이요. <clears throat> 하갈은
아, 성경에 있어, 성경에.
네, 하갈 일단 말할게요.
어,
일단 하갈이 이제 그 하나님을 모르는데도 여호와의 천사가 와가지고 위로해줬잖아요.
응, 어, 어.
하나님이 이렇게 전하라고 해가지고 위로해줬는데 우리는 이미 하나님이란 존재를 아주 꿋꿋이 잘 믿고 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은 하나님이란 존재를 알고 있으니까 우리 하나님을 더 만나기 쉬운 게 아니에요?
완전히 비슷해.
뭔데?
이거를 성경에 있는데 내가 선생님이 이렇게
아! 문을 두드리는!
말해봐.
마음의 문을 두드려요.
그래, 예수님은 뭐야? 모든 사람의 문을 두드리고 있다 그랬어.
두드려요.
왜 두드린다 그랬어?
하나님이 자기 마음에 들어오시는
그렇지. 구약시대, 야, 잠깐만. 구약시대는 뭐였어?
은태가 선생님 보고 구약시대는 어땠어? 하나님 만나기가 그렇게 어려웠어, 그지?
네.
근데 지금 뭐야? 하나님이 찾아오셨어. 누구 속에? 예은이에게, 하요와 예빈이에게, 은택이와 또 용우에게 직접 찾아오셨어. 왜? 내가 네 안에 들어가서 너와 같이 살게. 이제 하나님 만나기 쉬워졌어, 어려워졌어?
쉬워졌어.
너무 쉬워진 거야. 하갈보다도 더 쉬워진 거야.
화가 그런데
그럼 이게 무슨 말이야? 하나님이 나를 만나고 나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은 나는 하갈보다도 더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좋은 거죠.
좋은 거야. 우리 모두는.
네.
그러니까 예수님 내 마음에 들어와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뭐야? 최고, 최고, 당당하게 살 수 있는 사람이야. 최고로. 왜? 내 안에 하나님. 나 하나님의 자녀야. 내 안에 하나님 있어. 나 하갈보다도 더 당당하게 살 수 있는 사람이야.
당당하게
하나님이 내 안에 있어. 하갈은 잠시 있다가 없어져. 그지? 근데 나는 하나님이 항상 나와 같이 있어. 이거 얼마나 좋아. 그렇죠?
네.
하나님의 자녀는 이제 어디 가든지 당당하게 살 수 있는 거야.
그렇군요.
그렇군요.
근데 우리 반에 갔더니 어떤 똑똑한 애가 있어요. 잘생겼어. 너무 예뻐요. 부자예요.
아, 선생님 그거
걔들 앞에서 당당할 수 있어 없어 니네?
없어요.
항상 뭐야? 아휴, 쟤는 잘생기네, 키도 크네, 공부도 잘 필요 없어. 뭐가? 걔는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이면 하나님 믿는 우리가 최고야, 최고.
하나님.
저 질문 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나 너무 이뻐, 너 너무 잘생겼어 이러잖아요. 근데 그래도 자기가 막 얼굴 짱이어도 막 이게 막 얼굴이 막 ugly한 사람들은 이제 막 그래도 하나님을 믿거나 하나님 마음에 품으면 그것보다도 하나님이 딱 보시기에는 잘생긴 얼굴은 어글리해 보이고 어글리한 얼굴은 핸섬해 보이잖아요.
오, 하나님은 그래서 하나님 뭐라 그랬어? 외모로 사람을 보지 않는다 그랬어. 뭘 봐?
마음, 마음.
중심. 그렇죠. 마음을 보는 거, 마음. 마음을 무조건 보는 거야.
선생님,
제 안에 예수님이 있나 없나.
선생님.
그것만 보는 거야.
저는 말투로 사람을 보는데요.
말투로?
말투가 좀 짜증나면 좀 안 좋네요. 아니, 이진호도 맨날 말할 때마다 욕하잖아요. 학교 제발야. 딱 들고 너 하나 하면서 들어와요.
야, 야, 그런 사람도 있지만 우리는 그들을 어떻게 봐야 돼?
들어올 때부터. 쟤 왜 저래?
불쌍하게 그래, 불쌍하게 봐야 돼.
불쌍히 여겨야 돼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다 지옥 가는 거야. 얼마나 불쌍해. 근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살 수 있는 거야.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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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반에 기독교가 2명이나 있어요.
그지? 또 뭐. 의외로 많을걸? 2명 더 있을 거야.
아니에요. 없어요. 작년엔 5명 있었어요.
5명.
저희 반에 24명이 있었거든요. 불교만 2명 있어요. 박주영, 김지우요. 2명 말고 다 기독교예요. 아니면 무교인가.
무교도 있고 또 다른 종교 믿는 사람도 있어.
다른 종교는 없어요.
야, 여하튼간에 자, 정리해봅시다 우리.
저희는 불교, 기독교밖에 없어요.
네!
근데 기독교가 제일 많죠.
제목을 다 같이 시작.
나같이 약한 사람이 당당하게 살려면
나같이 약한 사람이 당당하게 살려면.
나같이 약한 사람 당당하게 살려면.
나 당당해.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볼 수 있는 사람.
바로 이 사람이 하연엄마 투표해볼게요.
오늘 말씀을 정리해봐. 해봐 한번 먼저.
힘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 자기가 잘생기고 했는데 하나님을 안 믿으면 그만이에요.
<laughs>
다.
너는 해봐.
그래요? 내가 제목에 나같이 약한 사람이 당당하게 살려면이잖아요.
야, 잘 들어봐. 야, 잘 들어봐야 은태가.
제목이 나같이 약한 사람이 당당하게 살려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하갈이
잘 들어보세요.
이제 막 집에 이제 사라에게 학대받아서 막 사라한테 막 거만하게 굴다가 이제 사라한테 학대당하면서 이제 집에 나간 거잖아요.
집을 나갔어.
근데 이게 너무 지치고 외롭고 막 죽고 싶을 때 여호와의 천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위로해줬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 하갈의 마음에 약간 예수님이 약간 들어갔다가 위로해주시고 나가신 거잖아요.
하갈. 아, 내가 하나님 만났다 그랬는데.
약간 그냥 하나님 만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당당하게 살려면 하나님이 지금도 녹화하시고 있잖아요. 선생님 마음이나 모든 사람 마음에 녹화를 하시고 계시잖아요.
그렇지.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하갈같이 우리는 그래도 기독교니까 하나님을 하갈보다 더 잘하니까 예수님 하나님이 마음의 문을 두드리는 것도 아니까 그러니까 마음의 문을 예수님과 동행하여 이제 당당하게 사는 거예요.
예수님과 동행. 그렇지, 그렇지. 동행해서 당당하게 살 수 있는 거야. 오케이?
네,
네.
예빈이 간단하게 말해봐.
알겠습니다.
예빈이 아주 간단하게.
저 인체가 없어졌어요.
이거요?
근육끼리 사라지고 살만 쪘어.
아무리 약한 사람이어도 하나님을 믿으면 제일 당당해요.
오케이. 아주 간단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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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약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동행하면 뭐야? 당당하게 살 수 있는 거야. 오케이?
네, 네.
너네도 마찬가지고 선생님도 마찬가지야. 알았지?
맛있어요,
어.
잘 살고 멋지고
응.
똑똑하고 날씬하고 좋은 가정에서 살아도 하나님을 안 믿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동생이 아무 때.
그렇지.
날씬한 놈이 좀?
아무것도 안 해, 진짜.
아무 쓸데없는.
야, 그러니까 여러분은 어딜 가서도 위축되면 안 돼. 알았지?
네.
하요.
네.
나보다 키 큰 사람 만나면 절대 쫄리면 안 돼. 알았지?
네?
저는 원래 이렇게 해요.
당당해.
뭘 봐? 뭘 때려봐?
뭘 봐? 뭘 봐?
아니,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이 기죽으면 안 돼.
이게 또 그 사이 야!
알았지?
귀 안 죽어요.
자, 은택이, 용호,
이거 다 저거 조용히 해요.
걷어 차는데요, 이상한 짓 하면?
나보다 더 키 큰 사람 있고, 나보다 더 부자가 있고,
저 키 큰 사람이 잘 못하는데요? 네.
어쩌라고요?
나보다 더
어쩌라고요?
저 할 거 아니죠?
똑똑한 사람이 있고,
불쌍해요.
저
그럴,
저 할 거 아니죠?
1등인데요, 반?
아니, 잘 들어.
야!
저 반 2등인데요?
반박하지 말고 잘 들어!
잘 들어봐. 그런 사람이
저 반 1등인데요, 저만?
알겠다가
있을지라도 니네가 위축되면 안 돼.
절대 안 그러죠.
당당하게 산다. 뭐 때문에 당당한다고?
네?
하나님.
그래.
잘하는 게 많아가지고.
내 안에 그렇게 당당하면 안 돼. 그건 땡이야, 땡이야. 그러니까 더 잘하는 게 더 많을 수 있잖아. 그게 아니라 뭐야?
잘하는 거 많은데?
내 안에 예수님 때문에.
그냥
오케이? 자,
네.
얘가 더 클지도 모르는데.
기도합시다.
기도 가위바위보.
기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우리 스터디 그룹 학생들이 잘 듣고 마음에 담아서 이후로도 누구의 앞에서든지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